아니, 저거는 이제 본인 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거죠.
본인이 아이디 한 거 이제 라이브.
자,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도전365를 한번 켜주시죠. 도전365.
들어갔어요.
예, 도전365 들어가 주시면,
365 찍어요.
네, 도전365 현장 생방송 오늘 평택,
디귿 기역 뭐요? 디귿 기역?
여기 이제 재생 누르시면 이제 나오는 거예요.
네, 누르세요. 디귿 기억을 그냥 일부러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냥 쳤습니다. 누르세요.
눌러. 눌러 그러면 나오라.
네.
아, 우리 나와요?
자, 소리만 줄여주시고요.
나와.
소리만 좀 줄여주시고.
실시간. 오, 나 나온다, 얘. 여보, 얼굴 들어. 이렇게 나오잖아.
네.
아, 저 계속 찍어주세요.
네.
그래, 많이 찍어줘요. 저기 많이 찍어줘.
자, 근데 중요한 건
음. 음.
제가 이렇게 막 흔들어요.
잘 나오네.
그래도 네, 영상이 안정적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음.
이건 수평을 맞춰주는 장비입니다. 이렇게.
아, 그게 아까 10만 원이구나.
그리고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와,
아,
각도도 맞춰.
각도도 이제.
저게 짐벌이라고?
저거는 10만 원 더
아니, 오늘 싸지. 오늘 사면.
<laughs> 오늘 잡아서 전 이거 <laughs> 자, 안녕하세요.
방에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응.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수원에서 온 김은수입니다.
네.
아, 이게 조금씩 느리다.
자, 오늘 강의 어떠신가요?
우리가 보는 건.
네, 너무 재밌고요. 배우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네, 이거 하잖아.
앞으로 하실 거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제가 쓴 거거든요.
응.
무슨 이야기라고.
아는 척 좀 하세요. <laughs> 그래. 자, 지금 이게 화질을 보세요. 화질을. 제가요 10년 전에는 이런 화질이 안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는 화질도 이만큼 좋아졌고요. 자, 여기 보면 제가 댓글도 그냥 읽을 수가 있어요. 네, 미리 앙뚜아님 재밌네요. 네, 네, 최호님 생방송 처음 조시민 <laughs> 처음 보죠?
아,
네, 네, 포도끼님, 네, 멋지조님, 아, 장비 좌표 좀, 네,
실시간 채팅 들어갔습니다.
음.
네, 표도끼님, 네, 이렇게 불러주면서 이야기하면 돼요.
어.
이게 실시간 생방송입니다. 실시간 생방송은 그냥 이렇게 들고 방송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백에다 집어넣고 다니다가 언제 어디서든 눈에 보이는 것들을, 근데 중요한 건 여기가 각자 살고 계신 곳이 있잖아요.
채널을 만들려고.
그곳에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홍보지기가 되시면 됩니다.
오케이.
도전 365는 뭐예요?
네.
이 채널 이름이.
365번.
제가 그 당시에는 도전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인터넷에. 그래서 제가 원래는 세이클럽에서는 40, 50대 음악세상이라는 이름으로 음악방송을 했고요. 길거리를 다니면서 도전만이 살길이라는 슬로건 속에 제가 시작을 해서 도전 365라고 만들고 시작을 해서 그게 지금 네이버나 이런 데서 검색을 하면 제가 18년째 하고 있으니까 도전 365가 제일 먼저 떠요. 그래서 그냥 하고요. 사실은 네이버에서 도전 365를 치시면 제 홈페이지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저는 개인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거기 가면 제가 유튜브만 방송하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도 방송하거든요. 근데 유튜브 계시는 분들이 유튜브만 들어오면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잖아요. 근데 제 홈페이지로 들어오면 저는 사실은 그래서 예, 두 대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를 그래서 드리는 겁니다.
두 대고 하는 게 여기 보니까 위에 거 있고 밑에 거 끼는 게 있던데.
네.
그죠?
요즘은 장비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니까. 근데 짐벌은 한 대밖에 못 낍니다. 요거는요. 요건 메인으로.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인터넷이 돼야 되니까 그렇다고 여러분들은 에그를 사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에그입니다. 요걸 가지고 인터넷을 연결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가질 필요가 없는데 앞으로는 가지셔야 돼요. 이게 속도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사실은 그 유심 없는 폰을 만들어서 그걸로 방송만 하시라는 거죠. 네, 도전 365 선방송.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건 생방송은 무조건 말을 해야 됩니다.
그 말을 해야지.
왜냐하면 생방송은 말을 안 하면 안 돼. 그래서 생방송, 왜냐하면 생방송은 말을 안 하면 안 돼.
그 말을 해야지.
그래서 생방송의 첫 번째와 클로징 멘트만 하시면 돼요. 그것만 하시면 그게 한 꼭지입니다.
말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아실 것이 지금 페이스북을 하시잖아요. 페이스북 많이 하시잖아요. 유튜브로 방송해서 바로 공유하면 페이스북에서 동시 방송 봐요. 요즘은 그래서 원래는 한 대를 더 두는 이유가 방송을 보면서 계속 밴드 카카오톡에 날리기 위해서 사실은 한 대가 더 필요한 거거든요. 자세한 것은 나중에 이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만 오늘 스마트폰 방송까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
저도 한번 찍어봐 주세요.
네.
안 보이는데요?
아, 조금 있어야 돼요. 제가
당신은 글 올렸다? 나는 안 돼. 채널이 안 돼?
내 채널이 안 돼.
저는 실시간 채널이 안 되는.
지금 이 쉽게 말하면 이 아이디 같은
자, 이 장비는 이제 전면 보이는 건데 앞으로 여러분 시대에는 뭘 해야 되냐면 360도 VR 방송을 하셔야 돼요. 360도 VR은 뒤에 있는 사람도 다 보입니다. 그래서 뒤에 앉았다고 하품하면 안 돼요. 요즘은 360도가 전체 다 보입니다. 드론 아시죠? 드론도 띄우고 바로 라이브 방송이 됩니다.
거기 찍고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근데 저쪽만 찍어요?
<laughs>
여기 비주얼 괜찮지 않아요?
네.
어제도 좀 벗어주세요.
어, 어.
아, 어?
아우, 둘만 찍어주세요.
아, 나와요 우리?
예.
아, 이거 제줬어 왜 머리
그럼
아우, 아우, 화면 잘 봤는데, 와.
있어? 그래요?
원장님 쪽
나 화면 좀 나요.
와,
원장님 거 찍으려면 여기
그래서
화면이 난데,
찍으려면
네?
응, 응, 응.
수경 씨도 오산에 자주 나가야 되니까.
네.
네.
아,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딱 한마디, 딱 한마디 했어요.
네, 오산의 임수경입니다.
네.
아,
오산에도 놀러 오세요. 그래.
네. 많이 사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했어요. 요것도 있고,
아,
음.
한 두 개 올려봤, 며칠 전부터 몇 개 올려봤어요.
그러시군요.
아, 딱,
그냥 제가 찍어갖고 그냥 올려봤는데, 예.
네.
지금 오산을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일을 하거든요.
네.
아,
걸어서 그러면서 뭐 시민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거 찾아보고 그런 거예요. 얼마 안 됐어요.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사실 들이민다는 게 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만 팁을 알려드리면 길가에서 방송할 땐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시 갈 때는 저는 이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이제 상점이나 건물을 보여주면서 가다가 인터뷰할 사람이 생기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제가 인터넷으로 생방송 중인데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가능하다고 하면 그때 와, 여기 멋있는 거 많이 있네요. 많이 뺐어요?
네.
아, 한마디 해주세요. 이러고 바로 그냥 들이미는 거죠. 이런 것도 이제 테크닉으로 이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참고로 저는 직업이 레크리에이션 지도자 생활을 한 30년 했습니다.
인전하면.
와, 그러니까.
그래서 그 짓을 하다 보니까 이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한 2, 3천 명 모여 있으면 제가 뽀뽀의 이성용 씨하고도 1부, 2부 활동도 했었고, 그래서 레크리에이션 계에서는 그래도 김제동이 바로 이제 우리 선배들이니까 저희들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하다 보면 말이 늘어요. 중요한 건 그냥 말하는 것과 이런 것을 할 때의 말은 좀 틀려지거든요. 아무래도 조금 다듬어지고 정제. 근데 중요한 건 이런 방송도 그냥 편하게 그냥 이웃집 그리고 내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전부들 방송을 할 때는 목소리가 자꾸 달라져요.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 되게 좋네요. 뭐 이렇게 음낮이 가볍게 편하게 얘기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래야 듣는 사람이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옥타브를 한 옥타브만 올리시면 돼요. 솔로. 그래서 그냥 평상시 이렇게 얘기했다면 아, 네, 이렇게 들어야 듣는 사람이 조금 경쾌하고 네, 듣죠. 그 점만 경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평택하고 인연을 이제 맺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여러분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도전 365 도전 365.